지금 보이는 이 창이 이제 두 번째로 저희가 그려볼 창문, 미서기 또는 미닫이라고 하는 창문입니다. 형태는 이제 이런 형태들이죠. 또는 여기 있는 이런 형태들입니다. 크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열고 닫는 형태의 창이다 보니까 당연히 채광 가능할 거고, 환기 가능할 거고, 기타 나머지 목적도 있겠죠. 그 다음에 추가로 좀 디자인적인 게 들어가 있는 제품들도 있습니다. 안쪽에 그릴 같은 게 들어있는 제품들도 있어요. 또는 여기다가 망을 집어넣어서 그 유리 자체에다가 철망 같은 걸 집어넣어서 안전하게, 침입으로부터 안전하게 하는 이런 것도 있고요. 제품은 다양합니다. 어쨌든 형태는 보시면 외부를 잡고 있는 프레임이 하나 있죠. 외부를 잡고 있는 바깥쪽에 있는 프레임이 하나 있고, 보이는 그대로 그리시면 돼요. 창문의 크기가 있고, 이 바깥쪽에 잡고 있는 틀이 하나 있고, 잘 보시면 밖에 있는 것보다 안에 있는 게 훨씬 두껍죠. 요 깊이가 보면 여기 두께보다는 여기 두께가 훨씬 두껍죠. 그래서 그 특징을 그대로 살리면 가운데를 기준으로 조금 겹쳐 있을 건데, 어쨌든 가운데보다 살짝 더 벗어났겠죠. 벗어나서 이렇게 생겨 있는 유리를 잡고 있는 틀이 안에 하나 들어있죠. 그리고 요쪽은 뒤쪽에 보시면 프레임이 절반 앞에 있는 프레임에 가려져 있죠. 그래서 그게 가려져 있는 부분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죠.
음,
평면으로 한번 그려보면은 여기 있는 밖에 있는 프레임의 크기가 50에 150이죠. 일단 지금은 그렇게 그리자였죠. 그리고 여기에 유리를 잡고 있는 길쭉한 틀, 여기겠죠. 여기 길이가 여기 길인 거죠. 여기. 그 다음에 이쪽에 유리가 하나 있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쪽에 유리를 잡는 틀이 하나 있었겠죠.
이 유리.
그 다음에 요거랑 반대쪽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앞쪽에 다시 유리를 잡는 틀이 하나 겹쳐서 있는 형태고, 이쪽에 프레임이 있죠. 그리고 이쪽에는 이 두 장의 유리를 잡고 있는 틀, 이거하고 이거를 잡고 있는 요 틀이 여기도 이렇게 있었겠죠. 이렇게 생긴 형태고, 요 밑에 부분에 보면은 이거에 대한 입면선이 여기 보일 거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유리를 잡고 있는 애도 입면선이 있었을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조금 더 상세히 그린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생겨 있는 형태입니다. 평면이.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빼먹으시면 안 되는 게 있는데, 가운데 열리는 곳에 대한 중심 표시를 중심선으로 해주시는 게 평면도상에 필요하고, 그 다음에 입면상에서 입면도로 이게 열리는 창입니다라는 기호는 화살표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쪽 창문은 이쪽으로 열 수 있다는 뜻이고요. 이쪽 창문은 이쪽으로 열 수 있다라는 뜻으로 얘를 그려주시면 끝이 납니다. 크기는 밖에 있는 프레임 크기 45에 여기는 이제 상황에 따라 바뀝니다. 여기는 상황에 따라 바뀌는데 저희는 150으로 그리기로 결정을 했고, 안쪽에 있는 이거는 크기는 없습니다만 대충 얘보다는 여기보다는 조금 가늘게, 그래서 저는 35mm 정도나 35mm 정도를 추천드립니다. 35나 40 정도 추천드리고, 여기 길이는 그래도 한 80 정도, 80이나 70이나 요 정도 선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요 크기만 외우면 그릴 수 있죠. 그래서 이제 도면을 그리기 전에 형태를 일단 이 형상을 보고 그리세요잖아요, 사실. 나중에 저 크기 요 모양 보고 그리는 거랑 똑같아요. 그리고 이제 크기는 저희가 알고 있고, 특징을 보면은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수평 방향으로 슬라이드하여 열리고 닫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2중, 3중이 가능해요. 2중, 3중이 가능합니다. 한 번 열면은, 그러니까 이 창문을 2중으로 두 번 열 수 있고요. 한 번 열고 다시 한 겹 넣어서 두 번 열 수 있고, 한 번 더 해서 세 번 여는 것도 가능해요. 여기 있는 게 6짝이 들어가겠죠. 하나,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면 한 번 여는 거고, 이 뒤에 또 한 번 열 수 있게 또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요 뒤에 또 한 번 열 수 있게 또 들어가면 세 번 여는 창이 되죠. 그러면 요렇게 부르는, 요렇게 생겨 있겠죠. 대충 약식으로 그렸는데, 이렇게 그리면 요거는 하나 있으면 단창인데 두 번 열게 만들면 이중창이라고 부르고요. 세 번 누르면 삼중창이겠죠.
음,
창인데 삼중으로 생겨 있는 거예요. 그러면 두 번 열면 이중창, 세 번 열면 삼중창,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아무래도 그 틈들이 많다 보니까 이 틈으로 바람 많이 새요. 요 위아래도 많이 새고요. 요 밑에 여기서도 많이 새는데 요 사이로도 많이 셉니다. 요 사이로.
음,
저 사이로도 많이 새요. 그래서 이제 저거를 두 번, 세 번 닫으시면 되겠죠. 이중창 가능. 그리고 한쪽을 여는 게 가능하고 양쪽을 여는 게 가능하고 가운데로 열리게 하는 게 가능해요. 그리고 개폐 방식, 열고 닫는 방식이 간단합니다. 누구나 손쉽게.
누구나 손쉽게 열 수 있다라는 게 또 하나의 특징입니다. 여기 한쪽이나 양쪽이나 가운데로 열 수 있다는 게 어떤 특징이 되냐면 평면상으로 보면은 이런 게 됩니다. 여기에 입면, 입면, 평면이 아니고 입면인데 여기에 창이 있다고 했을 때 반, 반이잖아요. 그럼 한쪽으로만 열 수 있죠. 한쪽으로만. 이쪽이 열리고 이쪽은 닫혀 있겠죠. 이쪽이 닫혀 있다고 치면은 평면상으로 보면은 창문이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환기가 어느 정도 절반 정도를 크게 한쪽을 열 수 있다는 얘기가 돼요. 대신 이때는 바람이 한쪽으로 들어가고 한쪽으로 나오겠죠. 그런데 만약에 이 창문을 같은 형태의 그냥 창이 하나지만 가운데 쪽으로 몰아서 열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절반 열고 이렇게 절반 열고 이쪽에 있는 창을 이렇게 절반을 열면 양옆이 빈다는 얘기가 돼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쪽으로 공기가 한쪽으로 들어가서 반대편으로 순환돼서 공기가 나오거나 하는 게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환기하는 방식 자체를 같은 영역인데 다르게 조절할 수 있다가 돼요. 저런 점은 장점이 됩니다. 그래서 한쪽으로만 몰아서 열 수도 있지만 양쪽으로 몰아서 열 수도 있죠. 한쪽 또는 양쪽을 가운데 쪽으로 몰아가지고 쓰는 게 가능하다인 거고, 개폐 방식이 쉽다. 누구나 손쉽게 쓸 수 있다. 요것도 장점입니다. 예를 들면은 이게 만약에 이렇게 여는 창이라고 볼게요. 이렇게 여는 창이라고 보면은, 이렇게 밀어서 여는 창이라고 보면은 누구나 못 열어요. 노약자 같은 경우 미는 건 열겠지만, 미는 건 밀겠지만 닫을 때는 땡겨야죠. 땡겨야 되는데 손잡이가 밑에 있으면 모르겠는데 요쯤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보통 가운데 있을 거잖아요. 힘을 균등하게 적용하기 위해서. 그러면 어린이나 노약자들은 열고 닫기가 어렵겠죠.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보면은 간편한 개폐 방식, 그러면 어린이들이 쓰는 시설, 노약자들이 쓰는 시설에도 괜찮다예요. 노약자들이 쉬는 시설에 만약에 이렇게 2중, 3중으로 이렇게 turn, tilt 이런 게 되는 걸 설치해 놔봐야 소용이 없다 이렇게 돼요. 관리자가 열지 않는 한 그분들은 못 쓸 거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특징을 좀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많이 쓰이는 창입니다. 장점으로 보면은 이제 이런 거죠. 공간이 절약됩니다. 환기는 용이하죠. 그리고 다양한 디자인들이 가능한데 이거는 둘째 치고 유지보수가 생각보다 편해요. 그냥 밑에 틀에다가 넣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잖아요. 레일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런 점이 있고요.
공간이 절약된다라고 하는 얘기는 상대적인 얘기인데, 평면상에서 보게 되면은 이쪽에는 옆으로 여는 창이 있다고 치고 이쪽에는 뭐 안쪽이든 바깥쪽이든 밀어서 여는 창이 있다고 볼게요. 안으로 이렇게 여는 창도 있을 거잖아요. 바깥쪽으로 밀어서 여는 창도 있겠죠. 이렇게. 그렇다고 치면 아무래도 가벼운 마음으로 서서 옆으로 쓱 미는 창하고 밀든 땡기든 밀든 땡기든 힘을 줘야 되는 애들은 동작의 크기나 범위가 달라지겠죠. 아무래도 영역을 더 크게 차지할 겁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안쪽으로 여는 창이나 이런 것들이 있다고 봤을 때 이런 애들은 안쪽의 영역을 추가로 차지하죠. 이 부분을 비워놔야 될 거잖아요. 근데 얘는 없어도 상관없죠. 그런 면에서 보면은 얘가 어느 정도는 공간 절약 면에서도 좀 유리하다. 다른 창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이런 걸 좀 보셔야 되고요. 약점으로 보면은 어쩔 수 없이 기밀성 약화, 그리고 레일 부분 청소가 상당히 불편합니다. 잘 안 닦으시죠? 부모님들이 이제 어머니들이 보통 대청소 하자 그러면 남편분은 일이 생겨서 나가고 자녀분들은 모르겠다고 하고 친구 만나러 나가고 이렇게 되죠. 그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창의 크기에 비해서 제한적인 개폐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건 절반밖에 안 열린다는 얘기예요. 절반밖에 안 열리는데 양쪽으로 이렇게 여는 창들이 있을 거잖아요. 이렇게 여는 창이 있다고 치면은 이 창문은 맘먹고 열면 이만큼이 다 열리잖아요. 슉 열어버리면 양쪽으로 이렇게 밀어버리면 이만큼이 다 개구부가 열리는데 한쪽씩 열리는 이 창문은 어쨌든 얘를 당겨서 밀어도 절반은 막혀 있고 절반만 열리죠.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또 약점일 수 있습니다. 상대적인 비교예요. 자, 그렇게 생겨 있고요.
벌레도 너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맞아요. 그려지는 모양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그렸을 때 이제 입면은 그냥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입면은 보면은 아까 설명드린 대로 돼 있죠. 한쪽이 앞에 있기 때문에 뒤쪽은 가려집니다. 그리고 단면으로 이렇게 잘라서 평면이죠, 평면. 위에서 잘라서 이렇게 내려다보게 되면은, 아, 이거 오류입니다, 오류. 이 창 오류 나서 깨진 거고, 감안하고 봐주세요. 바깥쪽에 잡고 있는 틀이 하나 보이고, 유리를 잡고 있는 틀이 보이고, 유리가 보이고, 요 가운데 부분에서 겹치죠. 이렇게 겹쳐서 이렇게 생겨 있는 형태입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요 틀에 의한 밑에 있는 부분의 선이 여기에 보이죠. 그 다음에 여기 요 틀도 보이죠. 이 틀. 이 틀의 밑에 있는 선도 당연히 여기 있죠. 그럼 여기에 요 선도 지나가는 게 조금은 상세하게 그린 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 그 2D로 그 연필로 그려졌던 그 형상 유사하게 나옵니다. 캐드로 그려볼게요. 크기는 동일하게 1500에 1500으로 그릴 거고요. 요거는 중심선 이용해서 좀 그려볼게요.
일단은 평면적인 크기를 먼저 그릴 거니까 수평선 하나 그려주시고 수평선은 1800 정도면 충분할 거고요. 옵셋해서 1500 정도 옵셋해주면 얘를 그릴 수 있는 기준 틀이 됩니다. 있으면 안 됩니다. 어쨌든 외부에 있는 틀, 큰 형상별로 나눠서 그리세요. 외부에 있는 틀은 45mm 하기로 했으니까 45 해주시고 뒤쪽으로의 깊이는 75mm씩 해서 양쪽으로 나누면 150mm가 되겠죠. 그렇다고 치면 이쪽에 rectangle 하나 그려주시면 외부에 있는 틀이죠. 자, 보시면은 이제 형태를 알고 있고 크기도 알고 있으니까 여기 있는 네모는 반대편에 놔주시면 되고, 여기에 들어가는 rectangle의 크기를 대충 80mm에 35mm 합시다라고 정했으니까 rectangle로 그냥 밖에서 그려도 되고, 어차피 가운데서 겹치지 않나요? 이렇게 해서 유리가 가고 이렇게 간 다음에 절반은 이렇게 있을 거잖아요. 그럼 midpoint에서 위쪽으로 80에
80에 35.
35를 해서 그려주면 바로 이 자리에 그려지겠죠. 그리고 나서 midpoint에 75mm 위치에 750 위치에 얘를 그려주면 얘를 midpoint에서 교차 포인트로 잡아주면 한 번에 위치가 옮겨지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그려주고 여기에 입면선도 하나 마저 그릴게요. 이건 흐린 선으로 그리면 되겠죠. 흐린 선이 아니고 좀 가는 선. 이렇게 그려주면은 하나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 놓으시면 반대편이랑 딱 맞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상 그리는데 시간이 오래 안 걸려요. 그 모양만 알고 계시고 크기만 알고 계시면 실제로 오래 안 걸리는. 그리고 빼먹으면 안 되는 게 있다고 했죠. 중심선. 창이 열리는 위치에 적당한 크기에 여기가 가운데입니다 라고 하는 중심선으로 중간 위치를 표시해 주셔야 되죠. 자, 요거 입면도까지 쭉 해볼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약식 기호로 쓴다 그러면 도면에서 어느 정도 표현까지 허용이 되느냐라고 했을 때 그냥 선 하나만 그리면 안 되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중간을 기준으로 살짝 겹쳐 있게 두 개의 선을 그려주면 요 정도가 이거의 약식 표현이 돼요. 자, 이렇게 만약에 도면에 이렇게 생겨 있는 기호가 있다 그러면 얘도 여다지 창입니다. 얘나 얘나 같은 거로 해서 그래요.
근데 이제 이왕이면 캐드로 그렸으니까 조금은 상세하게 그리자인 거고, 가만히 보면 이거 충분히 어떤 형태인지, 어떤 유형의 창문인지, 어떻게 열고 닫는지, 크기가 얼마짜리인지 전부 전달 가능해요. 그리고 프레임의 크기는 저희한테 그렇게 막 지대한 영향을 주는 애는 아니잖아요. 그렇게 그리고 이거를 평면도에다가 이거를 뭐 크기를 써줄 것도 아니고, 이 프레임의 크기를 이거는 굳이 한다 그러면 상세도 했을 거잖아요. 그래서 생각해 보면은 시간이 없을 때 이렇게 그리셔도 상관이 없다입니다. 입면도 그려볼게요. 입면도 같은 경우는 폭은 그대로 가져다 쓰시면 될 거고, 선 하나 그려주고 높이는 1500이었으니까 1:1 크기를 많이 쓴다 했잖아요. 그러면 1500짜리를 하나 그린 다음에 rectangle offset, 앞에서 봤으니까 여기 폭이겠죠. 근데 안 봐도 사실 값을 외웠으니까 45mm죠.
예.
그 다음에 그럼 겉에 있는 틀은 그렸죠. 그럼 이제 안에 있는 요거 그리는 거잖아요. 요거.
예.
이거 그리는 건데 이거 해봐야 외부에 틀 있는 게 단데 중간이 아니고 여기죠. 프레임의 끝에서 rectangle 하셔도 되고 선으로 그리셔도 됩니다. 저는 rectangle로 80mm죠. 앞에서 봤으니까 여기가 80, 여기가 80. 그러면 여기서 80 offset을 해주면 이렇게 생기겠죠. 그 다음에 저희 했던 명령어 중에 미러라는 명령어를 써서 midpoint를 기준으로 미러를 해주시면 반대편에 나오죠. 그 다음에 빼먹지 마셔야 되는 기호가 있었죠. 화살표 모양은 우선 대충 그리겠습니다. 적당한 크기로 그리셔야 되는데 아직은 이게 축척을 얼마로 할지 모르니까 대충 요 정도 모양으로 화살표를 그려서 양쪽으로 열리는 창 이렇게 표시해주면 요게 이 창의 입면이 되는 거겠죠. 볼게요.
네.
아까 전에 보면은 이 창의 특징 중에 2중, 3중으로 하는 게 가능하다였거든요. 그렇다고 치면은 이게 이중창이라면 어떻게 되는가거든요.
하나가 더 추가해서.
이중창이라면 그러면은 지금 상태에서 안쪽에 있는 얘네만 추가되면 되긴 하는데 프레임을 한번 늘려볼게요. 이렇게 옮긴 다음에 아래로 옮겼죠. 그리고 나서 얘를 기호니까 이렇게 넣을 수 있는지 보니까 이러면 넘어갈 정도로 꽉 차죠.
네.
그 이중창은 이 프레임의 깊이가 더 깊어지겠죠. 이 네모의 깊이가 조금 더 깊어질 겁니다. 그래서 이럴 때 이런 거 쓰는 거죠.
스트레치, 스트레치.
스트레치로 아래쪽으로 한 30mm만 더 늘려서 안쪽에 있는 요 네모를 살짝 뒤로 좀 보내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애들을 다시 한번 복사를 해서 요쪽에다가 이렇게 아래쪽에 놓아주시면 조금 더 위로 올려야겠네요. 이렇게 해서 얘네들까지 선택을 해서 요쪽으로 조금 옮겨주시면은 요게 이제 이중창에 대한 표현이에요. 두 번 열잖아요. 만약에 이제 이중창을 그리게 되면은 선이 되게 복잡해지잖아요. 지금 보면 선이 많으니까 복잡해지잖아요. 이런 경우는 개인적으로 여기 있는 요 선을 표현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 그 유리를 잡고 있는 틀의 밑에 선을 표현하지 않으면 조금 더 깔끔해서 쉽게 이해가 되죠. 제도 기준에 보면 분명히 그렇게 써 있었어요. 있는 그대로 다 그리는 걸 떠나서 일단 도면은 이해하기 쉬워야 돼요. 지금은 선이 너무 많으니까 이해가 어려워지잖아요. 그러면 이게 선의 굵기 같은 걸 조절해서 조절하는 게 어렵다 그러면 어느 정도 그 기본적인 표현 방법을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선을 좀 단순화시켜주면 이해가 더 쉬워지죠. 만약에 삼중창도 있습니다. 삼중창. 만약에 삼중창이다 그러면 요 프레임 안에 안 들어가니까 조금 더 늘려주셔야겠죠. 늘려준 다음에 하나 더 넣어주시면 되죠. 근데 삼중창까지는 뭐 할 일이 있을까 싶긴 한데 어쨌든 선을 더 늘리신 다음에 그냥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세 번 여는 창. 그러니까 삼중창이나 이중창이나 같아요. 대신에 이 프레임, 이 틀의 깊이는 여기 유리를 잡고 있는 창 안에 들어있는 저거의 크기가 얼마냐에 따라 달라지기도 하겠죠. 그래서 그 정도만 좀 이해해 주시면은 충분하지 않을까 싶네요. 이거 같은 경우는 미서기 문, 그러니까 발코니 나가는 문, 발코니로 베란다 나가는 문 있잖아요. 그 문도 요거예요. 똑같아요. 대신에 이제 크기가 이게 아니겠죠. 통과를 해야 되죠. 통과를 해야 되니까 폭은 1500 가지고는 택도 없고요. 적어도 50 정도 택이 없진 않고 이게 가능한데 이왕이면 그래도 800짜리 두 개, 800짜리 두 개인 1600 아니면 출입문은 기본적으로 900이 일반적인 크기였잖아요. 그럼 900짜리 두 개인 1800 폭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출입문의 높이는 어쨌든 2100, 기본 2100입니다. 그 2100으로 위아래를 늘려주시면 그게 이제 미서기 문이 되겠죠. 미서기 문도 조사하셨을 건데 미서기 미닫이 문, 네, 이렇게 생겨있는 요런 애들이잖아요.
저기 미닫이문이죠.
물론 이제 요거는 나무로 예뻐서 나무로 골랐는데 발코니 나가는 그 문 걔네들 동일합니다.
근데 뭐가 맞는 말이에요, 원래? 미서기가 맞는 거예요?